보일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응. 너무 욕을 자꾸 하고 막 이러는 걸 자꾸 듣고 있다가 보니까 자꾸 이걸 그냥 보내고 그냥 보내니까 나중에 내한테 그런 짓을 하는 놈이 직접 오네? 어. 나무 욕을 내 앞에서 하더니 내가 남한테 그 소리를 듣네. 이게. 그 사람이 이렇게 할 때 얼른 이런 걸 잡아보고 너를 왜 안 돌아보냐. 내를 돌아보면서 내를 조금씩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올 일이 중단돼 갖고 못 오고 있는 거야.